아, 빅데이터라는 얘기를 이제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빅데이터, 빅데이터, 뭐 Big Analytics 얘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빅데이터라니 뭘까요? 아, 뭐 최근에 뭐 그 말들이 좀 있었는데 유럽에 있는 입자 가속기 실험을 하면은 뭐 어, 블랙홀이 생긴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죠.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런 그 입자 가속기 같은 실험을 통해서 나오는 데이터가 아, 연간 한 십오 페타바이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데이터죠. 정말 빅데이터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빅데이터가 어떤 뭐 과학 실험에서만 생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이제 우리 기업 주변에서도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 그 저희 고객 중에 하나가 저희 찾아와가지고 한 이억 건 정도의 데이터가 있는데 이걸 reporting을 할 수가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억 건이요? 그 뭐, 뭐, 뭘 하시려고 그러는 건가요? 그랬더니 아, 이억 건이 아니라 이천억 건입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이천억 건 데이터가 뭐냐? 아, 그동안 이제 고객이 구매했던 구매 이력에 대한 history라는 거죠. 이걸 가지고 뭘 하시려고 하는 건가? 라는 거에 대한 해답은 이제 뒤에 차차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빅데이터의 종류를 먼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인 그 테이블에 들어있는 정형 데이터들도 있지만 어, 대부분의 그 빅데이터들은 텍스트 데이터라든가 또는 소셜 미디어 같은 어, 비정형 형태의 데이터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뭐 에프디씨라든가 뭐 씨디알 같은 그런 그 기업 내부에 존재하기는 하지만 너무나 크고 복잡하기 때문에 사실 분석을 할 엄두를 못 냈던 그런 데이터들도 역시 우리가 빅데이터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런 그 빅데이터를 이제 쌓아놓기만 하시고 사실 이제 비즈니스의 어떤 자산으로서 활용을 하지를 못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자산으로 활용을 하시려면은, 어, 어떤 그 중간 단계가 필요하시게 되겠죠. 어떤 방법 또는 방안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될 텐데요. 그 방법이 뭐냐? 어, 적절한 질문을 통해서 적절한 분석을 하시게 되면은 비즈니스 insight를 얻게 되실 거라는 겁니다. 네. 여기서 적절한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어, 힘이 필요하겠죠. 마치 그 공장 같은 그런 힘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를 이제 세스의 Analytic Factory, 분석 공장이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습니다. 아, 비즈니스 분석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분석 공장이 필요한데, 이 분석 공장에 들어가는 요소를 첫 번째 보면은 이제 비즈니스 분석, 그리고 비정형 분석, 그리고 아, high performance computing, 고성능 컴퓨팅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visualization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주제로 해서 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이제 오늘의 주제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분석을 위한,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세 가지 요소가 오늘의 주제고요. 첫 번째로 이제 visualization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왜 visualization이 중요하냐라는 얘기를 하기 앞서서 어, 지금 한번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지금 이 그래프가 나타내는 내용이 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혹시 그 전에 뭐 보신 적이 있거나 들어보신 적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특징을 잠깐 좀 보여드리면 일 년에 두 번의 피크가 있죠. 예, 보시면은 여기 이제 봄에 한 번 있고, 예, 겨울에 한 번 있습니다. 그리고, 어, 월 데이터인데 이렇게 한 달에 네 번씩 이렇게 작은 피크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여름에는 잠잠하다가, 예, 뭐 이런 형태인데요. 음, 그 페이스북이 빅데이터의 아주 그 중요한 창고 중에 하나라는 것들은 잘 아실 겁니다. 아, 이 그래프는 페이스북에 있는 그 연인 간의 이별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어, 분석을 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 결과를 보시게 되면은, 아, 예, 연인들이 언제 많이 이별하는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보면 봄맞이 대청소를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를 앞두고서 한번 방출을 한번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요일 날 깨지고 나가지고는 다음날 월요일에 페이스북에 많이 올리죠. 그래서 월요일마다 이렇게 피크가 생기는 겁니다. 여름에 잠잠하다가, 어, 이제 크리스마스에도 이제 조금 헤어지는 사람들이 있죠. 예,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visualization을 통해서, 어, 우리가 이제 그 전에 보지 못했던 정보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visualization이 왜 중요하냐? 예, visualization을 통해서 데이터를 어떤 의미가 있는 그림으로 바꿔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특, 어, 이제, 이제 하나의 사례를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마케팅 전문 회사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 retail 매장에서 구매 이력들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저희한테 던진 질문이 뭐였냐면은, 어, 구매 이력 정보를 가지고 고객이 다시 매장에 방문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방문을 하도록 하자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유인책이 뭐냐? 유인책은 네, 할인 쿠폰이라는 거죠. 여기 나와 있듯이 할인 쿠폰을 제공을 해서 다시 방문하도록 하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어, 어떤 고객에게 어떤 쿠폰을 줘야 되느냐. 라는 거죠. 뭐 쿠폰을 뭐 그냥 막 무작위로 찍어가지고 제공해주면 다 버리겠죠, 그냥. 그죠? 그래서 어떤 쿠폰을 제공해 줄 거냐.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그 쿠폰을 바로 줘야 된다는 거죠. 계산대에서 물건을 계산하고 있는 그 와중에 바로 쿠폰을, 그 사람한테 필요한 쿠폰을 제시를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였습니다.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고객 segmentation하고 연관성 분석을 통해서, 예, 제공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객이 물건을 사가지고 계산대에 올리면 이제 하나씩 바코드를 찍겠죠. 바코드를 찍고 신용카드를 딱 긁는 그 순간에 한 일 분이 채 안 되는 그 시간에 이 고객이 현재 구매한 목록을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본사로 데이터를 날려가지고 분석을 하고 실시간으로 그 결과를 다시 받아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만약에 과일을 샀다면 다음에는 뭐 시리얼을 살 것이다 라는 정보를 전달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정보를 가지고 시리얼에 대한 쿠폰을 이렇게 찍어주게 됩니다. 이 찍히는 이 쿠폰 정보는 고객마다 다 틀려요. 그리고 방문할 때마다 틀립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이 이제 고객이 원했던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빅데이터를 가지고 실제로 활용하는 사례죠. 어, 이제 그 내용을 보면은 이제 segmentation, 고객 분류에 있어서 이제 이러한 그 다양한 visualization을 사용해가지고 어, 고객의 어떤 특성을 좀 더 자세히 파악할 수가 있었고요. 이제 연관성 분석을 통해 가지고 한번 뭔가를 구매한 고객이 다음에 뭘 구매할 것인가라는 어떤 예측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렸던 게 이제 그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 visualization을 통해서 고객의 어떤 insight를 발굴하는 그런 사례였는데요. 어, 이번 다음 그 두 번째 세션에서 SAS의 어떤 visualization들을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비주얼 탐. 어, 두 번째 주제는 이제 비정형 분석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혹시 이제 아메리칸 아이돌이라는 프로 혹시 아시나요? 그 우리나라의 슈퍼스타 K하고 아주 유사한 거죠. 예, 그래서 뭐 일주일마다 그 경연을 펼쳐가지고 어떤 사람은 살아남고 어떤 사람은 또 탈락하고 뭐 이런 프로들입니다. 요즘 이런 프로들이 굉장히 인기 있는데, 음, 그 과연 누가 살아남고 누가 탈락할지를 알아보는 건 굉장히 흥미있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물론 거기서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어떤 insight를 발굴하면 더욱 좋겠죠. 근데 이제 간단하게 이제 이런 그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SAS의 솔루션을 이용해가지고 방송 중에 실시간으로 트위터를 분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트위터를 분석을 해서 많은 사람들, 이게 지금 시청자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한다라는 것들을 파악을 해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트위터라는 것 자체가 일단 비정형 데이터이고 또 굉장히 빅데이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해보면 어, 어떤 사람이 탈락할지 지금 예, 눈에 보이시죠? 예. 그래서 이런 형태의 어떤 그 감성적인 부분들을 도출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기법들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이렇게 비정형 데이터를 많이 얘기를 하느냐? 당연합니다. 많으니까요. 기업 데이터의 대부분이 사실은 그 비정형 데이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비정형 데이터가 많다라는 건 동시에 비정형 데이터로 어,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도 많다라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어, 이런 것들이죠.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뭐 시장 품질 변동에 대한 조기 경보. 뭐 시장에서 우리 제품들이 팔리고 있는데 사람들의 선호도가 막 바뀌고 있어요. 처음 나왔을 때는 굉장히 좋았는데 쓰면 쓸수록 뭐 이런 문제도 있고 저런 문제도 있고 불만들이 많습니다. 그럼 그런 것들을 빨리 캐치해가지고 생산 쪽에다가 반영을 시키든가 설계를 바꾸든가 빨리 반영을 해야 되겠죠. 그 제품 라이프 사이클 다 지나간 다음에 그런 것들을 모아서 반영하면은 이미 늦습니다. 그래서 시장 품질이 바뀌는 것들을 빨리 캐치를 하자. 또는 이제 보험에서 보험 사기 방지를 하기 위해서 서류를 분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그 보험에 관련된 서류들은 그 물론 이제 디비에 저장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비정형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 비정형 데이터들을 텍스트를 분석을 해가지고 어, 사기의 징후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찾아내는 그런 부분들, 또는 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소셜 미디어 분석을 통한 마케팅, 또는 이제 특허 분석을 통한 분쟁 방지. 어, 지금까지 이제 그 좋은 얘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어떻게 분석을 할 거냐라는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어, 비정형 데이터를 분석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키워드 검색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그 키워드를 넣어서 찾아보는 거죠. 그래서 걸리면은 아, 그게 내가 찾는 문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달인, 달인을 한번 검색을 해보면 뭐 생활의 달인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김병만의 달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떤 게 내가 원하는 거냐는 거죠. 근데 키워드로 찾게 되면은 그렇게 딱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 전혀 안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까 제가 특허 분쟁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원하는 키워드하고 세상에 존재하는 키워드가 같으면 매칭이 되겠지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무언가가 키워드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아무리 검색을 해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기업 내부 데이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런 경우 때문에 어, 존재하는 텍스트 문서들을 자동으로 분류를 해서 어, 이 문서는 뭐 어떤 종류의 문서고 어떤 감성을 담고 있고 어떤 컨셉을 담고 있다는 것들을 자동으로 분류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례는 다음 페이지에 이제 나오게 될 텐데요. 거기 좀 더 나아가서 어, 이런 그 텍스트에 대한 비정형 데이터에 대한 어떤 분석뿐만 아니라 정형 데이터에 대한 분석이 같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좀 더 이제 파워풀한 분석 체계가 갖춰질 거라고 봅니다. 어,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스의 high performance computing에 대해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빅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Big Analytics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정형이든 또는 비정형이든 뭐 semi structured든 간에 어, Big Analytics가 필요한데, 그러면은 Big Analytics를 실제로 구동시킬 수 있는 어떤 변속기어가 뭐냐? 기존의 분석 체계하고 다른 점, 더 뛰어난 점은 뭐냐? 그것들을 저희는 이제 세 가지로 어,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석 공장의 요소들 중에 이 high performance computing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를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가 이제 grid computing, in database analytics, 그리고 in memory analytics입니다. 어, 이 중에서 뭐 그 grid라든가 in DB, in memory 같은 용어들은 시장에 이제 퍼져 있기는 하지만 업체마다 약간씩 정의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아, 세스의 in DB, in memory는 어떤 것이구나 라는 것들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먼저 이제 grid computing부터 소개를 해드리죠.
어, 지금 보시는 그 화면은 그 아주 전형적인 일반적인 그 SAS의 비즈니스 분석 아키텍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심플하죠? Grid computing. 아, 두 번째 그 SAS의 high performance computing은 이제 in-DB analytics입니다. 말 그대로 DB 안에서 분석을 한다는 거죠. 어, 마지막 그 어, 기술은 이제 in-memory 분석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in-memory 분석은 어, SAS가 지금 현재 그 기술 분야의 특허를 지금 출원 중에 있는 아주 굉장히 그 특이한 독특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SAS의 그 Big Analytics, Analytics Factory라고 했었죠. 분석 공장을 통해 가지고 빅데이터를 비즈니스 자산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한번 그 방문하시고 자료를 받으셔가지고 자세히 한번 알아보시기를 바라고요. 어, 오늘의 주제 세 가지였었죠. Visualization과 그 다음에 비정형 분석 그리고 high performance computing. 이 주제는 이 다음에 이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세션에서 계속해서 자세하게 다뤄줄 예정이니까요. 떠나지 마시고 계속해서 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이제.